여기는 억가의 왕국. 여기서 하교하는 길도 쉽지 않다. 예를 들면 이런 데를 하면 아! 물웅덩이에서 미끄러지다. 으! 파인애플 가시에 물렸어요. 이런 식으로 엄청난 억가를 보여줄 때, 예. 그의 어깨를 부딪혔고 싸웠습니다. 43분 동안 일방적으로 맞았습니다. <laughs> 이 총알을 피하면서 미끄러지다. 이 억까왕국에서는 하교할 때도 헬기가 총을 쏘죠.
나니?
헬기의 총알을 피하면. 오, 조심. 파인애플 또 조심. 자동차. 이건 뭐야. 갈비 골절. 학교에 뭔 지뢰가 있어. 아니 학교에 왜 이딴 게 있는 거야? 응? 으.
1인칭이야겠네. 아, 이걸 좋구나. 아, 썰려버렸어. 이건 왜 못 가? 100만 볼트에서 흐르는 장령을 만졌어. 피카츄 되겠네. <laughs> 아, 쉽지 않다. 이 하굣길은 왜 무서운지 알겠다. 하굣길이 무서운 이유. 하교하던 길에 환풍구를 타야 되는데 그 환풍구에서 파이를
무슨 소리야 이게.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야? 여기군. 가자! 6단계 내려왔고 이쪽 맞지? 팁! 교사는 교실에 입장할 수 없습니다. 아, 쟤가 교사야? 아, 뭐야, 쟤도 교사야? 누가 교사냐? 아, 저 근엄한 선생님이 교사구나. 두 번째 암호. 1. 땡 1 땡 땡. 땡 1 땡 땡. 뭐 얘한테 다도 주면 안 주네? 땡 1 땡 땡. 땡 1 땡 땡. 열쇠, 열쇠, 열쇠를 줍습니다. 땡 1 땡 땡. 빨강 열쇠요? 땡 1 땡 땡이고요, 현재.
땡일땡땡. 현재는 땡일땡땡. 땡일땡땡. 로열 찾았고. 땡일땡땡. 무슨 열쇠야? 땡일땡땡이고요. 암호는 땡일땡땡. 네 번째 1. 땡1 땡1. 1111 아니야? 설마. 땡1 땡1. 여기가 그 열쇠. 땡1 땡1. 땡1 땡1이죠 현재. 이미 얻은 거 봐요. 땡1 땡1. 여기 스피드 교실에 들어가서. 땡1, 71 땡1. 71 땡1. 71 땡1이니까 교사를 우선 피하자. 숨어요. 땡7 땡1. Nothing to see here. 으아, 교사한테 맞았어. 어? 빨간 열쇠가 왜 여기 있지? 어? 세 번째 암. 7161, 7161, 7161. 선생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선생님. 7161인가? 7161이었던가? 7161. 7, 1, 6, 1. 확인. 정답입니다. 자, 하굣길. 빨리 가자. It's one. 더 있어? 으아, 나가자! 영장 클리어. 실버.
자동차 차에 치여서 충격으로 사망. 아, 그럼 아! 무릉덩이에 미끄러져 사망.
으아, 물웅덩이에 미끄러져 사망. 차에 치여서 충격으로 사망 아니고.
충격받지를 않는데, 아니 안 받는 방법이 없잖아. 여기 딱 붙어야 돼? 아, 딱 붙어야 돼. 뭐야 이 악어는. 으아, 뭔 파이프. 어찌 감히 동물을 학대합니까? 파상풍 발병. <laughs> 오! 7번. 방사능에 노출이야? 열쇠를 찾아야 한다. 열쇠 여기 있네. 잠자는 경비원을 깨고 열쇠 얻는 거. 아, 가까이만 안 가면 되는구나. 문이 열렸습니다. 뭐야, 쟤. 방사능에 노출. <laughs> 아, 하굣길이 이렇게 위험할 줄이야.
시작하고. 방사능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히. 갑작스러운 카피바라의 러쉬를 기대하지 않는 당신, 그는 죽으십시오. 진짜 억까가. 아, 방사능에 피복돼요. 사망. 3단계 프레이 옆에 되나? 100만 볼트 되던 전례다 사망. 아니, 문으로 갔잖아. 아, 딱.
틀면 되구나. 뭐야, 여긴 아예 그냥 파상풍 발병. <laughs> 나를 밟지 마세요. 응, 밟을 거야. 아야. 밟아, 밟아, 또 밟아, 또 밟아. 그 다음에 위험 카피바라 전방, 위험 카피바라 전방, 카피바라 전방. 그 농담입니다. 어떻게 될 수 있나요? 일장 클리어. 랩. 으아, 빨리 집으로 가야 돼.
뭐야, 어떡해. 세계의 30만으로 인해 사망했어.
뭐야 얘는. Skibidi Toilet. 봐볼까? 총알을 피하면서 트립되었습니다. <laughs>
Skibidi Toilet. Skibidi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빈족계. 나 빈족계 하다가 포기했는데 하족계 얘도 무슨 어쩌고저쩌고 그거 아니? 문을 해킹합니다. 집을 안 보내주나, 이 학교는? 실수 광전자 레이저를 터치하고 마시멜로처럼 화상을 입었습니다. 어이가 없네. 문을 해킹해!
하굣길이 이렇게 위험해? 아, 광전자 레이저를 터치하고 마시멜로 상을 입었습니다.
설마 이쪽이 길이 아닌가? 이쪽이 길이 아니네? 이쪽이 길이구나.
오케이, 레이저를 피했습니다. 와, 그런 다음에 이제 또 문을 해킹해. <laughs> 야, 나는 엄청난 해킹의 고수. 해킹을 몇 번 하는 거냐? 으악! <laughs> 저거를 피하면서 걸려 넘어졌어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손에 Skibidi toilet이 있는 건데? Skibidi toilet이 왜 여기 있는 건데? 챕터 6네 한 명?
아, 스테이지 6구나. 으아, 되었어요. 아, 얘는 직선 아니구나. 아, 재밌다, 근데. 그 누구보다 빠르게. 그 누구보다 빠르게. 레이저를 피해서 간다. 오늘은, 뭐야, 이거. 좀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